안녕하세요. 핵심 뉴스만 전해드리는 지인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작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 요즘 정말 한국, 미국, 중국 등 각 국가의 정책을 참고해 핫한 주식들이 많습니다. 나중에 별도로 영상을 만들겠지만 가볍게 말씀드리자면 미국서 부양책 추진으로 건설기계 관련 주식들이 핫한 상황이며 중국의 철강제품 감산 추진 정책으로 철강주들이 꾸준히 잘 나가고 있습니다. 이에 더해 한국, 특히 서울도 오세훈 시장이 최종 당선되면서 건설주들이 상승하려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이틀에 한번 영상을 올리기 때문에 모든 것을 챙길 수는 없는 것이 아쉬운 상황이네요. 오늘 말씀드릴 회사는 금호석유화학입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금호석유가 올해 최대 실적을 기록할 것이라는 것이 얼마나 엄청난 것인지 한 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이월 기사를 살펴보겠습니다. 이때 기사를 보면 합성고무 재정비를 통해 이천이십 년 불황 타개에 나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합성고무 사업 부분은 여러분들이 다들 아실 NB라텍스 관련 사업입니다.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기 전인데 업계의 불안이 얼마나 컸었는지 드러나는 대목입니다. 그런데 재미있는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이 기사가 나오기 전 이천십칠에서 이천십구 년까지 삼 년간 이어오던 금호석유화학의 호황기 시기가 끝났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타이어 관련해서 크게 이익을 보던 합성고무 사업이 부진할 것으로 예상되며 페놀 유도체 부문의 실적도 불투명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를 뒤집어서 살펴보면 삼 년 동안 정말 엄청난 호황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천이십 년 말부터 엔비라텍스로의 공정 변화는 소위 말해 대박을 터뜨렸고 이천이십 년 하반기부터 대박 행진이 이어졌습니다. 사월 팔일 기사를 살펴보겠습니다. 이 기사는 석유화학업계가 일 분기 역대급 실적을 기록할 것이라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 기사에서 말하고 있는 업체는 LG화학, 한화솔루션, 금호석유, 롯데케미칼인데 이 중 진정한 석유화학에 특화된 업체는 금호석유와 롯데케미칼입니다. 그리고 금호석유는 올해 일 분기 매출 일조 오천구백삼십억 원, 영업이익 사천이백육억 원을 기록해 일 분기 만에 지난해 일 년치 실적의 절반 이상을 달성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는 정말 일 분기 만에 정말 엄청난 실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대신증권의 리포트를 보겠습니다. 합성고무 부문인 엔비라텍스의 판매 강세는 지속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으며 중국에서의 자동차 산업이 활성화되면서 타이어 수요가 급증해 합성고무 사업은 꾸준히 좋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뿐 아니라 합성수지 제품들의 스프레드가 개선돼 물량 증가와 제품 가격 증가가 동반 상승해 영업이익 상승으로 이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천이십 년 일부 부정적인 견해가 있었던 페놀 유도체 역시 이익이 대폭 개선될 것으로 예상돼 수익성 개선이 예상됩니다.
모든 사업이 엄청난 호실적이지만 국내 언론들이 앞으로 더욱 띄워주기 위한 재료는 합성고무 부문인 엔비라텍스 부문이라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이에 관련된 기사를 체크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일단 코로나 장기화에 지난해 팔월 금호석유가 엔비라텍스 관련 capa를 늘리고 있고 시장 점유율 삼십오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어 세계 일 위 자리를 차지하고 있다는 사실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에 육만 톤을 증설한다고 하니 아마도 현재는 육십오만 톤 이상의 생산 규모를 가지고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리고 주목해야 할 것이 전 세계에서 합성고무 시장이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확인해 봐야 합니다. 일단 엔비라텍스가 전 세계적으로 엄청난 인기를 끄고 있기 때문에 원재료의 부담이 크지 않은 것이 현실입니다. 예를 들어 철광석 가격이 엄청나게 올랐지만 철광 제품 수요가 엄청나기 때문에 제품이 만들어지는 족족 판매가 되고 있고 이에 따라 철강업체도 엄청난 호황기를 거치고 있습니다. 이는 금호석유도 마찬가지입니다. 금호석유가 현재 최고도를 달릴 수 있는 이유는 합성고무를 수입해 엔비라텍스를 파격적으로 생산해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합성고무 연료에 대한 가격을 파악해봐야 합니다. 합성고무 가격은 지난해 중순부터 급격하게 올라와 시월부터 폭발적으로 가격이 비싸졌습니다. 이는 금호석유가 어느 정도 원가 부담이 증가하겠지만 결국 엔비라텍스 판매 가격을 올려 더욱 마진을 크게 남길 수 있다는 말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수요가 폭발하고 있는 상황이라 공급자가 유리하게 시장이 돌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기사로 이를 확인해보자면 일월 기준 엔비라텍스의 수출 가격은 톤당 천구백이십오 달러로 작년 십이월 대비 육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이는 아직도 코로나십구에 따른 엔비라텍스 수요가 견조하다는 얘기입니다. 게다가 중국향 수출 단가는 톤당 이천오백 달러를 돌파했습니다. 코로나십구를 계기로 중국의 위생 수요가 급격히 늘었기 때문에 엔비라텍스에 대한 수요가 폭증했고 이는 가격으로서 드러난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LG화학의 행보를 살펴보겠습니다. 왜 금호석유가 아니라 LG화학이냐고 의문을 가지실 수도 있는데 이는 이미 금호석유는 전세계 일 위 업체이기 때문에 캐파 증설은 특이한 뉴스라고 볼 수 없기 때문입니다. 다만 추격업체인 LG화학이 엔비라텍스 공장을 확장한다는 것은 아직도 이 동네에 먹을거리가 많다는 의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LG화학은 작년 팔월 엔비라텍스 공장을 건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 공장은 연간 이십만 톤 규모가 될 예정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유심히 봐야 할 내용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부터 공장 건설이 시작되고 공장의 완공은 이천이십삼 년이 돼서야 완료됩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부터 엔비라텍스를 생산할 수 있습니다. 즉 LG화학은 앞으로 이 년 후가 돼서도 충분히 엔비라텍스의 수요가 유지될 것이라고 판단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지 않고서야 이렇게 공격적으로 투자를 할 리 없습니다. 따라서 앞으로 최소 일 년 동안은 엔비라텍스에 대한 수요는 견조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늘은 금호석유의 성장과정 그리고 앞으로의 현황에 대해 파악해봤습니다. 현재 반도체 대란이 발생했습니다. 이는 정말 모든 자동차 업계에 위기를 가져왔습니다. 하지만 이 와중에도 중국은 무리를 해서라도 자동차 사업을 키우려고 하고 있고, 이에 중 국내 철강업체, 석유화학 업체들의 실적은 꾸준히 개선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모든 투자를 할 때 분산 투자를 하는 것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물론 몰빵 투자를 해 성공하면 최선의 시나리오겠지만 그렇지 않다면 최악의 상황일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핵심 뉴스만 전해드리는 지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